되게 갑작스러운 질문인데, 넌 아침형 인간이야, 저녁형 인간이야? 너도 그래? <laughs> 어쩐지 동질감 느껴진다. 나도 레슨 다닐 때 새벽에 이것저것 시키면 목이 안 풀려서 진짜 고생했거든. 그리고 세상에 재미있는 일이란 건 대부분 밤에 일어나지 않냐? 밤이 되어야 다들 더 진솔한 이야기를 꺼낸단 말이지. 새벽 감성인지 진짜 한 장 걸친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걸 듣고 있다 보면 확 친해진 것 같은 기분이 들거든. 거기에 앉아있는 건 진짜 몸이 아니라 아바타지만. 오히려 그러니까 현실 신경 안 쓰고 진짜 속내를 털어놓을 수 있는지도 몰라. 야, 너랑 나도 지금 랜선 인연이거든? 그리고 어디서 처음 만났건 간에 그게 그렇게 중요해? 중요한 건 만난 뒤 아니냐고. 말하다 보니 괜히 열냈네. 하던 말이 아침형 인간인지 저녁형 인간인지던가? 뭐, 내가 어느 쪽인지는 보기만 해도 알지? 여긴 밤에도 낮에도 다들 움직여서 좋다니까. 오늘 저녁에는 별 보면서 상업지구에서 자전거 탈까 싶은데 너도 올래? 생각 있으면 저녁에 나 있는 대로 와. 위치 보내줄게.